우리 유아부 친구들 안녕하세요. 오늘 사순절 다섯 번째 주일 예수님 생각하면서 찬양 율동 함께해요.
인자 역시 섬김을 받으러 온 것이 아니라 섬기러 왔고 많은 사람을 위해 자기 목숨을 대속물로 주려고 온 것이다. 마태복음 이십 장 이십팔 절 말씀. 아멘. 인자 역시 섬김을 받으러 온 것이 아니라 섬기러 왔고 많은 사람을 위해 자기 목숨을 대속물로 주려고 온 것이다. 마태복음 이십 장 이십팔 절 말씀. 아멘.
나를 향한 예수님 사랑은 십자가에 그 크신 사랑, 놀라운 사랑, 예수님의 그 사랑 감사해요. 나를 향한 예수님 사랑은 십자가에 그 크신 사랑, 놀라운 사랑, 예수님의 그 사랑 감사해요.
지금부터 셋째 주 유아부 예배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 드리겠습니다. 다들 기도손하고 눈 꼽고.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나를 향한 예수님 사랑 같이 찬양하겠습니다.
나를 향한 예수님 사랑은 십자가의 그 크신 사랑, 놀라운 사랑, 예수님의 그 사랑 감사해요. 나를 향한 예수님 사랑은 십자가의 그 크신 사랑, 놀라운 사랑, 예수님의 그 사랑 감사해요.
다 같이 우리 친구들 기도손하고 기도드리겠습니다. 오늘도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시간 주신 거 감사합니다. 우리 친구들이 사순절 기간을 보내면서 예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고 섬기신 것처럼 우리 아이들도 친구들을 챙겨주고 사랑하는 예수님을 닮은 아이로 자라도록 축복해 주세요.
전도사님 들려주시는 말씀 이야기 들을 때 마음 모아서 들을 수 있게 하나님께서 도와주시고 우리 친구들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예배 시간 되게 인도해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 시간에 우리 전도사님 들려주시는 성경 이야기 듣겠습니다.
친구들 안녕하세요. 날씨가 벌써 많이 따뜻해졌어요. 오늘 또 어떤 말씀일까 준비됐나요? 우리 말씀 제목 읽어볼까요? 시작. 기름을 준비했나요? 우리 말씀요. 시작. 하지만 슬기로운 처녀들은 등불과 함께 그릇에 기름을 담아 가지고 왔다. 마태복음 이십오 장 사 절 말씀. 아멘. 우리 친구들, 어느 날 예수님께서 사람들에게 말씀하셨대요. 얘들아 얘들아, 하나님 나라는, 천국은 마치 신랑을 기다리는 열 명의 처녀, 처녀들과 같단다 라고 말씀하셨대요. 어? 이 말씀이 무슨 말씀일까요? 말씀 속으로 슝슝 들어가볼까요? 준비됐나요? 딴딴딴딴 딴딴딴딴. 오, 우리 친구들 무슨 날이에요? 사랑하는 남자와 여자가 어떻게 해요? 결혼식을 하고 있어요. 맞아요. 우리 친구들도요. 엄마 아빠가 사랑해서 결혼해서 우리 친구들 낳았죠. 그래요. 그처럼요. 우리 친구들 결혼식은요 어떤 날일까요? 기쁜 날일까요? 슬픈 날일까요? 맞아요. 너무너무 기쁜 날이래요. 행복한 날이에요. 그런데요, 이스라엘 사람들은요 결혼식을 어떻게 했을까 볼까요? 짜잔! 우리 친구들, 옛날에 이스라엘 사람들은요 결혼식 날 뭘 준비했어요? 같이 등불. 그래요. 신부의 친구들이에요. 그죠? 신부를 돕기 위해서 등불을 들고 신랑을 맞이했대요. 우리 친구들, 신랑이요 깜깜한 밤중에 신부의 집으로 왔대요. 그래서 신부의 집으로 가기 위해서 깜깜해, 안 보여 안 보여. 그래서 신부의 친구들이요 등불을 들고 길을 밝혀주면서 신랑을 맞이했대요. 그런데요 우리 친구들, 누구예요? 슬기로운 다섯 명의 처녀들은요, 등불과 함께 기름을 준비했대요. 어, 신랑이 언제 올지도 몰라. 그래 그래, 기름을 준비해서 나중에 등불이 꺼지면 다시 켜야지. 그러면서요, 기름을 준비했대요. 그런데요, 미련한 다섯 명의 처녀들은 기름을 준비했을까, 준비하지 않았을까? 준비하지 않았대요. 왜 그랬을까? 에이, 신랑 금방 올 거야. 그래 그래, 기름 필요 없어. 등불만 있으면 돼. 그리고는요, 기름을 준비하지 않았대요. 그런데요, 열 명의 처녀들이 신랑을 기다리는데 한 시간, 두 시간, 세 시간, 네 시간, 아 피곤해, 아 졸려. 쿵, 쿵, 쿵. 어떻게 하고 있어요? 구벅, 구벅, 구벅 졸았대요. 그런데요, 갑자기 신랑이다! 신랑이 왔어! 와, 깜짝 놀라서 잠에서 깨어났대요. 어? 그런데 어떻게 됐어요? 어? 어? 어떻게 어떻게? 등불이 모두 꺼져버렸대요. 우리 친구들, 슬기로운 다섯 명 처녀들은 어떻게 했을까? 얼른 기름을 넣어서 등불을 밝혔대요. 그리고 신랑과 함께 신부의 집으로 돌아갔대요. 그런데 미련한 다섯 명의 처녀들 어떻게 됐을까요? 어? 등불이 꺼져서 어떻게 어떻게? 어, 얼른 가서 시장에 가서 기름을 사가지고 왔대요. 그런데 우리 친구 어떻게 됐을까요? 어? 그만 신랑이 와서 신부의 집으로 들어서 문이 쾅 하고 닫혀버렸대요. 열리지가 않았대요. 문 좀 열어주세요. 문 좀 열어주세요. 아무리 아무리 두드려도 문은 열리지 않았대요. 우리 친구들, 예수님께서 말씀하셨대요. 얘들아 얘들아, 곧 마지막 날이 다가올 거란다. 곧 이 세상에 끝이 올 거야. 하나님 나라가 이 땅 가운데 임할 거야. 슬기로운 다섯 명의 처녀처럼, 기름을 준비한 다섯 명의 처녀처럼 늘 깨어있으라. 그날과 그때는 아무도 몰라. 하나님 아버지만 알아. 그러니 늘 깨어서 그날을 준비하고 기도하고 기다려라 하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셨대요. 그 친구들, 예수님께서는요, 그죠? 이 땅에 다시 오시겠다고 어떻게 하셨어요? 새끼손가락 손에 걸고 꼭꼭 약속해. 맞아요, 맞아요. 마지막 날 이 땅에 다시 이 땅에 오시겠다고 우리에게 꼭꼭 약속하셨어요. 예수님은 언젠가 이 땅에 오셔서 하나님 나라 이루실 거예요. 우리 친구들 어떻게 해야 될까?
짜잔! 어, 어떻게 하고 있어요? 우리 예송이가 두 손 꼭 모아서 하나님께 간절히 간절히 기도도 하고 있대요. 그리고 말씀도 열심히 열심히 읽고 그 말씀대로 살아갔대요. 그래요. 예수님은 이 땅에 다시 오세요. 그죠? 예수님 말씀처럼 우리 늘 깨어서요. 말씀과 기도의 생활을 해야 돼요. 우리 친구들 사순절 기간 동안 우리 친구들 나눠준 말씀 달력 기차 우리 열심히 하고 있나요? 예수님 많이 많이 생각하면서 말씀도 읽고, 읽고 기도도 하고 있나요? 그래요. 우리 그렇게 하면요, 예수님께서 너무 기뻐하세요. 이 사순절 기간뿐만 아니라 매일매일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듣고 또한 그 말씀대로 순종하고 그리고 늘 깨어서 기도하고요. 예수님 빨리 오세요 하고요. 늘 깨어서 준비하면요, 사랑하는 예수님께서 오! 유아부 친구들 짱이야! 최고야! 하고 기뻐하신대요. 우리 친구들 다시 오실 예수님을 기다리는 우리 믿음의 친구 다 되세요. 우리 기도합니다. 참 좋으신 하나님, 다시 오실 예수님을 우리 친구들 믿음으로 기다리게 해주세요. 기름을 준비한 슬기로운 다섯 명의 처녀들처럼 하나님, 우리 친구들 늘 하나님 말씀을 사랑하고 말씀을 읽고 듣고 그 말씀에 순종하고 두 손 꼭 모아서 기도하며 늘 깨어서 예수님이 다시 오심을 기다리며 준비할 수 있는 믿음의 친구 다 될 수 있도록 하나님 함께 해주시고 축복해 주세요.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친구들 이 시간 예수님이 가르쳐주신 기도로 예배 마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